아름다움의 기준이 바뀝니다. 지성과 인성, 그리고 진짜 매력을 갖춘 2025 미스코리아 선발대회가 완전히 새로운 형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올해로 69회를 맞이한 미스코리아 대회, 기존의 고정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리얼리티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미스코리아 디 오리지널이라는 타이틀로 유튜브와 틱톡을 통해 전 세계로 생중계되며 24인의 본선 진출자들이 지덕체 미션을 통해 현대 여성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줍니다. 각 후보들은 단순한 미의 경쟁이 아닌 지적 역량, 공감 능력, 체력, 예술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미션에 도전하고 SNS를 통해 대중과 활발히 소통하며 벌써 누적 조회수 300만 뷰를 넘겼습니다. 이번 미스코리아 본선 대회는 8월 5일 오후 5시 30분 서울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개최됩니다. 입장료는 무료, 누구나 관람할 수 있고요. 전소미, 다크비, 팬텀프렌즈의 축하 공연까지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 될 예정입니다. 당신이 알던 미스코리아는 이제 없습니다. 2025년 새로운 기준의 여성상, 그리고 그들의 뜨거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본선 이후 전체 프로그램은 8월 18일 오후 6시 미스코리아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녹화 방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